근데 몸에 지병이 있습니다, 이 사람. 오래 못 가요.
음, 몸이 안 좋아서.
예, 오래 못 갑니다. 근데 돈 받았는 거 다 쓰지도 못하고 지병이 있어갖고 골로 간다고.
아,
안녕하세요. 천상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예.
안녕하십니까, 선생님.
깜짝님도 반갑습니다. 예.
잘 지내셨나요, 선생님?
예. 잘 지냈습니다.
오늘은 또 선생님이 이 사주 없이 그 100% 신점을 통해서 점을 봐주신다고 하셔서 이 한 분의 사주를 드렸을 때 사주에서 느껴지는 이 느낌을 가지고도 또 점사가 나올까요?
예. 예. 네. 네. 예. 네.
그래서 한 분의 제가 사주를 가져와 봤습니다.
예. 예. 전에 찍은 사람인데.
아, 선생님이요?
예.
어,
이 사람 해찬인 이 사주가 뭐든지 자기 중심적으로 돌아가야 됩니다.
네.
이 사람 자기밖에 몰라요. 자기 주장이 굉장히 강한 사람입니다.
어,
별거 아닌데 자기 주장이 세다고.
맞아요.
똑똑하면 자기 주장이 세면 괜찮은데 이 할배 해골찬이잖아.
네.
예, 이분요 그때 목 디스크 있다 하고 이랬거든.
네.
예, 이분 내년에 뱀한테 물립니다. <laughs> 예, 뱀한테 물려요. 이 사람 지금 몸 안 좋습니다. 건강에 빨간불 신호 왔어요. 위험 신호 왔습니다.
음,
그때 이 사람 돈 받아 먹었다 했거든.
네.
돈 받아 먹었어요.
맞아요.
예, 돈 받아 먹었어요. 그때 내가 한 1년, 1년 반 전, 2년 전에 찍은 모르겠다, 그거는. 이 사람 돈 받아 먹었습니다, 이 사람. 그러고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입니다, 이 사람. 이 사주는. 근데 쌀벌레는 쌀만 먹고 살잖아요.
그쵸.
돈벌레는 돈만 먹고 살아요. 근데 이 사람한테는 돈벌레가 있어요.
아,
돈 넝구렁이. 돈만 먹고 사는 돈 넝구리가 들어앉아 있다고.
네.
그러니까 이재명이 말만 나오면 이재명이 돈 받아 먹었어요. 제가 그때 돈을 받아 먹었다 했거든요.
어,
예, 그런데 속에 넝구리가 들어앉아 있는데 이재명이 말만 하면 말도 나오기 전에 소리 지르는데 1등입니다.
맞아요.
자기가 돈을 받아 먹었으니까 안 들키려고 하면 소리 질러야 되지.
음, 오히려 센 척을 하는구나.
그렇죠. 아닌 척하고 똥낀 놈이 성질 낸다고.
아,
나이 먹었으면 나이 먹은 값을 했는데 남들은 이재명이 말 조금만 이 이름만 나오면은 큰 소리 빽 질러요. 고개 뺐다가 얘가 돈만 먹는 돈 넝구리 들어앉아 있다 했잖아요.
맞아요.
얼굴도 그렇게 생겼습니다. 이 사람 원래부터 돈을 좋아하는 사람입니다. 이 사주가 사주 자체가 그래요.
음,
난 사주만 보고 얘기하니까 이 사람은 원수 진 건 없으니까.
그쵸.
예. 그러고 이 어떤 데 보면은 큰 소리 지르면 막 카메라를 잡아먹을 듯이 막 소리를 막 기자들이 놀래듯이 막 막 이리 질러서더라고.
맞아요.
사람 나이 모습 나이 값을 하고 좀 경을 지켜야 되지. 자기가 무슨 이 뭐 하늘 아래 이 사람 볼 때마다 땅도 자기 밑에 발이고 하늘도 자기 아래라고 보대.
아,
그런 면에 그런 기질이 있더라고요.
자기밖에 모르네요, 진짜.
예. 이 사람 사주가 그렇습니다. 뭐든지 자기 중심적으로 돌아가야 됩니다, 이 사람은. 근데 몸에 지병이 있습니다, 이 사람. 오래 못 가요.
음, 몸이 안 좋아서.
예, 오래 못 갑니다. 근데 돈 받았는 거 다 쓰지도 못하고 지병이 있어갖고 골로 간다고.
아, 병으로 인해서.
골로 간 지 얼마, 임명은 제천인데 그래도 나이가 드셨지만 좋은 말이 안 나와요, 이분한테는.
음,
어르신 공경하면은 옆집 노인 공경하면은 응? 복 받는다 하는데 이 옆집 노인이 아니잖아.
그쵸.
내 옆집 노인은 내 공경해도 이 사람 공경하고 싶은 마음 없다고. 이 사람은 욕심 가득 찼고 자기밖에 모르고, 예, 자기가 최고 대장이라 이 사람은. 그러고 돈 엄청 좋아해요. 나 그 웬만하면 돈 벌려라 하겠노.
음,
전에도 내가 돈 많이 받아 먹었다 했잖아.
맞아요.
돈 많이 받아먹고 이 사람 오래 못 삽니다. 뭐 오래 살아가 말도 안 나오네요. 물론 뭐 매우 원수 준 것도 없는데 말이 왜 이래 나온지 모르겠네. 근데 그 돈 다 받았는 거 다 쓰지도 못하고 그거 좀 한이 맺히겠다. 그 한이 맺히겠다. 근데 늙거나 젊으나 젊은 사람은 돈을 좋아한다 하지만 늙으면은 건강이 문제지. 돈은 나이 드신 분들은 건강이 최고라 하거든. 그 돈 그 자식한테 다 물려주지 누구한테 물려주겠습니까? 그거.
그쵸.
자식한테 물려주면 자식들요. 그 다 베립니다.
맞아요.
예. 돈 있다고 땡강 부리고 어디가 놀러 가고 뭐 빠친거나 뭐 노름이나 그런 거 하지. 그 부모들 다 베리에 돈 그 자식 돈 많다고 자식한테 다 물려준다고 호강시키시면 안 돼요. 자식들도 고생을 해봐야 된다고.
맞습니다.
돈의 소중함을 알아야 된다 이 말이지. 근데 그 있는 사람들이 좀 뭐든지 있으면은 자식한테 준다니 그게 좀 잘못됩니다. 그놈의 돈이 뭔지 정치하는 사람들은 돈 정치를 하는 것 같다.
음,
돈 잔치, 돈 정치. 뭐 한 명이라도 안 해먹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.
그니까요.
예. 그 이해찬이는 뭐 이해찬께서 좀 죄송합니다. 근데 나는 뭐 깡패는 깡패님들 죄송합니다 이 말도 했는데 이해찬은 그분은 얼굴 보면은 뭐 심술궂은 할아버지.
그쵸.
예, 그런 제 눈에 그래 보여도 제가 잘못 보이는지 그래 몰라도 하여튼 이분 돈 많이 받아먹고 지병도 있고 이 사람 자기 중심적이고 자기 위주로 돌아가야 돼요. 막 이재명이 나타가면 막 카메라 막 그거 들어갈라 하대. 아예 들어가 잡아물라 하대.
네.
아니 말도 못 꺼잡아 내게. 그만큼 돈을 강한 부정은 강한 긍정 이런 게 있잖아요.
맞습니다.
그리고 이 사람이 딱 그런 사람입니다. 이 사람이 이제 빨간불 켜져가 있어가 건강 빨간불 켜져가 있어가 뭐 더 이상 할 말도 없네. 언제 가실 때 되면 가겠죠 뭐. 나 부정할 필요는 없고. 그러니까 그러면은 오늘로서 이제 뭐 이해찬 나는 해골차는 안 갈랍니다. 그래도 일단은 연세가 있으시니까. 그래서 건강은 뭐 사시는 때가 사십시오. 근데 갈 때 갈 값이라도 진실을 털어놓고 가십시오. 그 지옥하고 지옥 천당은 꼭 있으니까 죽는다고 다 끝나는 건 아니니까 죄를 지으면 지옥에 떨어지고 좋은 일 하면은 저게 뭐 천당인지 그런 데 가는 건 분명히 신의 세계는 있으니까 죽는다고 다 끝나는 거 아니니까 좋은 일 마지막에 명이 다 되면은 그 돈 다 국민들한테 국민의 혈세니까 다 돌려놓고 가시면 그나마 조금 천당 조금 한 발자국은 안 디디겠어요.
맞습니다.
예. 그래 이분을 위해서 내가 얘기해 드리는 겁니다.
좋습니다.
예. 그러고 뭐 인명은 제천이니까 건강 알아서 돌보겠죠. 그래 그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천상선녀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감사합니다.
네.